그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긴 한데 기출문제도 있는데 너네가 이걸 이해를 하나 모르겠다. TV로는 보셨을 거예요. 2002년에 우리나라에서 월드컵이 있었던 건 알지? 그때 2002년 월드컵 때 우리나라가 몇 강 갔다? 4강 갔다. 그건 알지? 그거. 그리고 그때 정환이가 뭐 하고 있었느냐? 군대에 있었거든요. 예, 그리고 의경 생활을 했는데 저는 그 월드컵을 편안하게 본 게 아니라 그 군 생활하면서 치안 유지, 질서 유지하다가 봤어요. 그래서 어디서 봤냐면 서울광장 알아? 서울시청 앞에 그 서울시청 앞에 광장 있지. 근데 거기 원래 광장이 있었던 건 아니었거든. 거기에 미친 듯이 사람 모여갖고 막 붉은 악마들 모여가지고 응원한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. 그 영상으로라도 막 이렇게 위에서 찍어가지고 막 이거 있잖아. 예, 거기에 정환이가 있었어요. 그러면 붉은 악마 옷을 입고 응원하고 있었느냐? 아니고 의경이니까 치안 유지하고 있었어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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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폴리사인 딱 치고 뒤에서 하고 있는 거야. 근데 쫄병이었거든. 그래서 앞에 화면도 못 보고 사각지대라서 뒤에 화면도 못 보고 소리만 듣고 있었어. 그냥 이렇게. 근데 안정환 선수가 헤딩으로 골 넣은 거 알아? 그 봤을 거 이거 하잖아. 그날을 나는 잊지, 그 순간을 잊지 못해요. 네, 그 순간을 잊지 못합니다. 앉아서 막 응원하던 응원객이 내 뒤에서 던 친구야. 우와 하면서 손을 뻗었어. 우와 하면서 손을 뻗었는데 이렇게 들어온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왔거든? 그게 나의 여기와 여기 사이에 정확히 들어왔어요. 예. 그래가지고 고기가 상처를 입었습니다. 예. 부대에 돌아와서 따끔따끔한 거예요. 너무 아파. 그래서 내가 경찰병원 가서 치료받았거든요. 근데 그 치료도 너무 치욕적이에요. 왜냐면 경찰병원의 의사 선생님은 간부야. 함부로 못해. 그러니까 마취도 잘 안 해줘요. 그래서 고양이 자세 알지? 이렇게 해가지고 치료를 받은 그 굴욕적인 장면을 정환이가 경험했는데 그때 우리나라가 월드컵 4강을 갔어. 왜 갔느냐? 우리나라가 출중한 들어봐. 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아이! 개개 선수들의 출중한 개인기와 골 결정력. 오케이? 그리고 그 당시에 감독이 몬딩크, 히딩크 감독의 능력. 그리고 개개인들이 이번에는 꼭 월드컵 우승, 우승은 아니겠지. 16강 진출하겠다, 8강을 진출하겠다는 개개인의 의식들, 책임 의식들, 이게 모여서 우리 팀이, 우리 대표팀이 4강에 간 거야. 이게 명목론이야. 그러면 얘는 누구로 설명이 다 가능한 거야? 개인으로. 다시요. 얘는 누구로 설명이 다 가능하다고? 개인. 이거를 환원시킨다 그래. 몬원시킨다? 환원시킨다. 그러니까 사회는 뭐로 환원될 수 있다? 개인으로. 그렇죠. 예. 많이 아팠어요, 진짜 그때. 아, 정말.